부끄부끄러워하네, 부끄부끄러워.
그러니까.
어? 난 뭐 먹어가지고.
어, 아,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어어어. 그럼 차만 먹자.
아이돌이 오나? 아메리카노 그란데가 437, 네가 582. 그 낮에도 역시 사람이 많아. 이 신주쿠는. 신주쿠에서. 와, 한글 음성 나오네.
아, 그치, 그치. 한국이 나와야지.
좀 무섭게 생겼다, 야.
어,
와, 역시 사람 많아. 사람 많다.
시간에도 많아.
그러니까. 참 많아. 저기도 지유가 있네. 여기 그렇게 지나가면서도 이게 뭔지도 몰랐던 것 같아.
그냥 근데 길거리.
아, 그냥 맨날 그랬던 것 같아. 잠깐만.
가자. 매장이 엄청 큰 것 같다. 어? 어? 오. 예, 돼지.
아!
뽑기도 하는구나. 컵은 좀 귀엽네.
응, 진짜 컵 없어.
500엔? 오케이. 이따가 한번.
아니, 붕어빵.
가격 차이가 확실히 나네.
그니까.
야, 이거를, 아, 이것도 이쁘긴 하네.
색깔 물어봐?
일단 한번 볼까?
응, 일단 보자.
이쁘긴 하다. 이쁘다. 이게 약간 좀 소품용으로 게임이 아니니까 괜찮긴 한데, 이거 뭐 하나 사면 다 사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렇긴 하다. 키도 있네? 아, 이건 곰이구나. 여기는 참, 참, 뭐가 참 다르긴 하다. 이런 거 다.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아, 이거만.
어, 저거, 자켓.
아, 그, 빔즈에서 파는 건가 보다. 엑스라지. 60만원. 근데 어쨌든 우리가 어제 봤던 거 없다. 그지? 근데 개인적으로는 여기 1층이 더 볼 게 많은 것 같은데. <laughs> 500엔 넣고. 이거 아니야?
이거다.
어, 어, 바로 나왔네.
가을. 응.
자, 해서.
야호.
어우, 야, 여기가, 어우, 야, 유리네, 실제로.
아, 유리야?
완전 유리 아니야, 이거 완전.
약간 사기 느낌인, 어.
사기 느낌 아니야? 어. 그래서 이렇게 했나 보다.
어.
오케이, 괜찮아. 가격해. 해?
이게 또 뽑을까 말까? <laughs>
안 땡겨?
아니야, 딴 거 할게. 하나 더 뽑을까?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일단 뽑고 보니까 유리면 위험한.